안녕하세요. 3월 25일 2021년 금문교를 배경으로 찍고 있습니다. 저쪽 그 바라보이는 물을 건너서 바라보이는 곳이 샌프란시스코로 이 다리를 금문교를 건너면 샌프란시스코로 가고 이 다리에서 이쪽으로 넘어오면 거긴 더 이상 샌프란시스코가 아닙니다. 왜 이렇게 금문교가 유명하나 했더니 저게 물 위에 떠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25피트 정도 위아래로 움직이고 저 철로 만든 저 다리를 보러 여기까지 와야 되나 하고 상심을 했는데 이쪽에 와서 그 바다 배경으로 금문교를 보니까 너무 아름다워서 잘 왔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저쪽으로가 그 샌프란시스코 건물들이 보이는데 섬처럼 우리 그 대한민국 반도처럼 돼 있는 곳입니다. 그리고 저기 왼쪽으로 오른쪽에 샌프란시스코고 왼쪽으로 조그마한 섬이 있는데 여기 가까운 곳 등대가 배 지나가는 곳 말고요. 저 위로 있는 곳이 옛날에 감옥으로 썼던 곳입니다. 그쪽으로 투어가 가는데 지금은 COVID 19 때문에 아마 지금 운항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. 전혀 배가 같지도 않고요. 너무 아름다운 섬으로 둘러싸인 듯한 이 전경에 놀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뒤로는 산이고 샌프란시스코는 무료 parking lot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곳만은 parking lot이 공짜입니다. 그래서 샌프란시스코에서 남쪽으로 저쪽 샌프란시스코를 구경하고 이 다리를 건너면 남쪽으로 가는데 남쪽으로 오는 오른쪽 차선을 계속 따라서 이 그 다리가 끝나자마자 오른쪽으로 돌아서 들어오면 이곳으로 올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정말 아름다운 배경으로 한 산과 들 그리고 바다를 볼 수가 있네요. 오늘은 이 아름다운 배경에 샌프란시스코 그리고 Sleepless in Seattle, 잠 못 이루는 저 시애틀의 도시를 구경하고 그리고 금문교를 달려왔습니다. 또 많은 사람들이 이 금문교를 걸어서 건너는데 1.5마일, 그러니까 한 3km 정도 되나요? 2.6km 정도 되나요? 편도니까 1시간 좀 넘게 걸어가야 되는 곳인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